바다입니다. 1부에 이어서 2부 풀분에 있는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오산 원다육은 5만원 이상 무료 배송, 5만원 미만은 4,000원에 배송료가 부과됩니다. 털어서 뿌리 확인 후 식물만 배송된답니다. 첫 번째 아이는 카를라예요. 카를라. 요렇게 생긴 아이랍니다. 카를라고요. 여기 얼굴이 작은 애는 15,000원, 얼큰이 카를라는 30,000원이에요. 또 누가 있나? 상아가 하나 있네요. 상아 6,000원짜리 상아가 있고요. 크리머가 있어요. 크리머 입장이 독특하게 생긴 크리머죠. 5,000원이고요. 멜리르가 있습니다. 멜리르. 요렇게 생긴 멜리르고요. 색감 참 이쁘죠? 요렇게 생겼어요. 멜리르는 10,000원이에요. 잘 굳혀진 스노우루비예요. 스노우루비고요. 스노우루비가 10,000원이랍니다. 또 아모르파티가 있어요. 아모르파티 2두고요. 2두 아모르파티 8,000원이고요. 트럼소가 있네요. 예쁘게 굳혀진 트럼소. 트럼소 10,000원이랍니다. 론자니가 있고요. 2두 론자니에요. 얘는 진짜 색감 이쁘죠? 10,000원요. 라즈베리 아이스예요. 원종 라즈베리 아이스고요. 일본 라즈라고 불리는 아이예요. 요렇게 생긴 원종 라즈베리 아이스가 5,000원이랍니다. 루나가 있고요. 백봉이랑 비슷한 색감을 나타내나? 루나예요. 입장 큼직한 루나가 10,000원이랍니다. 그리고 글래머가 있어요. 글래머가 3두 글래머가 10,000원이랍니다. 요렇게 잘 굳혀놨어요. 그리고 화이트 턱시판, 3두 화이트 턱시판이 있고요. 얘는 10,000원. 또 빨간 호이무가 있네요. 빨간 호이무예요. 호이무가 얘는 20,000원이랍니다. 20,000원 호이무가 있고요. 또 신데렐라가 있네요. 신데렐라가 이렇게 생긴 신데렐라가 있어요. 10,000원요. 잘 굳혀진 서브림이 있답니다. 서브림은 5,000원이고요. 이렇게 서브림은 있어요. 또 펜지, 연두연두한 펜지가 5,000원이고요. 아레나스, 요렇게 생긴 아레나스가 8,000원이랍니다.
짠짠짠, 또 누가 누가 있을까? 샴페인이 있네요. 샴페인 5,000원 샴페인이고요. 얘는 화이트 엔젤 2두예요. 2두 요렇게 예쁘게 굳혀진 화이트 엔젤이 12,000원. 아이스 핑키가 있어요. 아이스 핑키 5,000원짜리 아이스 핑키가 있고요. 폴샤이, 이렇게 생긴 폴샤이가 있답니다. 폴샤이는 8,000원. 예쁜 피치 캔디예요. 피치 캔디 진짜 예쁘지 않나요? 색감이 이렇게 올라와요. 피치 캔디는 8,000원. 외두 마이티티예요. 외두 마이티티 요렇게 예쁘게 생긴 마이티티가 8,000원이랍니다. 헤라고요. 삼두 헤라예요. 삼두 엄청나게 예쁜 색감이죠. 삼두 헤라 20,000원. 그리고 외두 헤라는 가격이 얼마냐? 외두 헤라는 가격이 8,000원이네요. 외두는 8,000원이랍니다. 화이트팜이 있어요. 화이트팜 요렇게 생긴 화이트팜 8,000원이고요. 자, 2두 화이트팜이에요. 2두 화이트팜은 10,000원이에요. 예쁜 미싱류가 있어요. 2두 미싱류고요. 요렇게 꽂혀져 있답니다. 2두 미싱류는 10,000원. 그리고 파랑새가 하나 있답니다. 파랑새. 요렇게 예쁘게 굳혀진 파랑새가 8,000원이고요. 레드벨벳. 자, 분지된 레드벨벳, 외두 레드벨벳 각 8,000원이랍니다. 자, 5두짜리 벤바디스가 있어요. 5두 벤바디스고요. 10,000원요. 실루엣도 있네요. 5,000원. 실루엣은 진짜 사랑스럽지 않나요? 5,000원. 그리고 피치 SP예요. 얼굴이 5두 요렇게 예쁘게 생긴 피치 SP가 10,000원이랍니다. 잘 굳혀진 멀로요. 진짜 사랑스럽게 굳혀놨죠? 사랑스러운 멀로가 8,000원. 디아나예요. 디아나 수줍은 듯한 색상. 진짜 예쁘게 이렇게 잎장도 진짜 고와요. 디아나가 8,000원이고요. 또 누구가 있나? 호리즌이에요. 호리즌. 호리즌은 외두 호리즌 10,000원이랍니다. 호리즌 요렇게 생겼고요. 10,000원. 그리고 아이시로즈. 아이시로즈 진짜 잘 굳혀놨지 않나요? 잎장이 통통하니 엄청 예쁘답니다. 아이시로즈는 10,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포와르예요. 포와르. 포와르는 원래 8,000원인데요. 이번 주 주문하시면 5,000원에 드립니다. 포와르 특가 5,000원. 특가로 이번 주만 5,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로잔나가 있고요. 로잔나 3두 로잔나가 10,000원이랍니다. 3두 로잔나 10,000원. 얘는 스타마크 있네요. 요렇게 생긴 스타마크가 5,000원이고요. 블랑베리가 있어요. 블랑베리. 얘도 색감이 진짜 뽀얀 백분 덮어싸여 있는 블랑베리 이쁘죠? 10,000원이고요. 로사라가 있어요. 로사라. 진짜 사랑스럽게 생겼죠? 로사라고요. 로사라도 10,000원이랍니다. 완전 얼큰이 브링클스 블루예요. 와, 무겁다. 브링클스 블루. 얘는 아마 13cm 이상이 되는 것 같아요. 15cm쯤 될 것 같은데 브링클스 블루가 20,000원. 외두 브링클스 블루가 20,000원이랍니다. 또 이쁘네. 원종 라라가 있고요. 원종 라라 얘는 12,000원. 그리고 얘도 특가로 스노우바니랑 타이니버거가 있어요. 잘 굳혀진 스노우바니랑 타이니버거 지금 막 나가고 있는 중이에요. 애들 몇 포트 안 남았어요. 얘들은 이번 주에 주문하시면 각각 3,000원에 드립니다. 스노우바니도 3,000원, 타이니버거도 3,000원 이렇게 굳혀져 있고요. 지금 있는 수량은 요게 답니다. 알바뷰티 특이종이고요. 알바뷰티 특이종 요렇게 예쁜 색상으로 생겼답니다. 엄청 예쁘죠? 얘는 10,000원이랍니다. 또 트럼소예요. 트럼소 백분이 뽀얀. 이거는 누구나 좋아할 만한 색상이죠. 트럼소고요. 5,000원이랍니다. 트럼소는 5,000원. 옐로우 멜로우 딱 한 포트 남아 있습니다. 커팅이고요. 3두 4두네요. 저 꼬맹이까지 4두. 커팅 옐로우 멜로우는 5,000원. 수련 군생이 있어요. 수련 군생. 오두 군생이네요. 오두 군생 큼직하니 요런 거 키워볼만 하죠. 가격도 저렴해요. 20,000원이에요. 자연군생이고요. 엄청나게 예쁜 수련 군생 20,000원이랍니다. 메텔이 하나 있네요. 메텔 3두 메텔이고요. 요렇게 예쁘게 굳혀진 메텔이랍니다. 메텔은 15,000원이에요. 그리고 핑크베라가 있네요. 커팅이고요. 2두 핑크베라예요. 요거 잘라서 키우셔도 되는 핑크베라 금이에요. 핑크베라 금이고요. 얘는 8,000원에, 이번 주에는 8,000원에 나가겠습니다. 딱 하나 있어요. 원종 청키도 하나 있습니다. 원종 청키 요렇게 생긴 원종 청키고요. 15,000원이랍니다. 마블금이 있네요. 마블금. 마블금 요렇게 생긴 마블금 하나 있어요. 6,000원이고요. 휴밀리스도 하나 굳혀진 휴밀리스 하나 있네요. 5,000원입니다. 레몬앤라임 이제 끝이 보입니다. 레몬앤라임이 있고요. 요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얘는 10,000원. 그리고 크림로즈가 있어요. 크림로즈. 크림로즈는 요렇게 생겼고 10,000원입니다. 이두 멜리르가 있어요. 이두 멜리르. 요렇게 생긴 멜리르가 15,000원이랍니다. 오늘은 오산 원다육에서 촬영을 했고요. 이쁜 아이들 묵둥이 빠른 찜, 이번에는 빠른 찜이 필요할 것 같아요. 좋은 하루 되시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바다였습니다. 안녕.